질문하신
저희 피해자를 대리해서 김건모 씨의 강간 혐의에 대해서 고소하러 여기에 왔습니다. 김건모 씨는 2016년 8월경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 있는 유흥주점에서 당시 종업원으로 일하고 있던 피해자를 강간했습니다. 그 이후 어떤 대가를 지불한 것도 없고, 그리고 사과나 인정한 적도 없고, 그래서 피해자는 그동안 굉장히 고통의 시간을 지내왔는데, 이번 사건에서도 피해자가 일관되게 원하는 것은 김건모 씨의 사실 인정과 사과, 솔직한 사과인데, 그 점을 이미 이제 김건모 씨 측 회사에도 전달했는데 그쪽에서는 오히려 고소할 테면 해봐라라는 반응을 보여서 어쩔 수 없이 저희는 고소장을 여기를 제출하러 왔습니다.
최대한 잊어보려고 좀 고통의 시간을 좀 잊어보려고 했으나 특히 최근 들어 각종 TV 프로그램에서 계속적으로 나오는 상황의 피해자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이렇게 본인을 성폭행했던 사람이 텔레비전에서 계속 나오는 장면 그 자체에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서 저희에게 이같이 도움을 요청하게 된 것입니다.